파리를 떠나자 곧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었다. 이 큰 도시의 악덕을 직접 눈으로 보지 않게 되자 분격을 불러일으키는 일이 없어진 것이다. 사람을 대하지 않게 되자 그들을 경멸할 생각도 없어졌다. 사악한 인간들을 대하지 않게 되자 그들을 미워하지도 않게 되었다. 별로 남을 미워할 줄 모르는 내 마음은 이제는 그들의 비참을 동정하고 악의까지도 구별하지 않았다. 인간의 사악도 요컨대 인간의 비참한 것과 떨어져 생각할 수는 없었다. 이리하여 심경은 아주 평온해지고 그 대신 숭고하지는 못했지만 이것이 곧 오랫동안 마음을 차지하고 있던 그 무서운 열광을 가라앉혔다. 그리하여 사람들도 모르고 나도 거의 모르는 사이에 나는 다시금 소심하고 남의 기분을 살피는 겁장이가 되고 말았다. 한마디로 말해서 옛날의 그 장자크와 같은 사람이 된 것이다. 만약 이 변화가 단순히 내 자신에게 그치는 그런 정도로 끝났으면 만사는 순조로웠을 것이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 변화는 더욱 진전되어 급격히 나를 다른 극단으로 끌고 갔다. 이제부터 내 영혼은 계속 흔들리고 휴식의 경계를 완전히 뛰어넘고 말았다. 그리고 그 동요는 부단히 새로워져서 절대로 영혼을 휴식 상태로 놓아두는 일이 없었다. 이 제2의 변혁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자. 이 세상에 유례없는 운명을 가진 한 인간의 운명적인 무서운 시기였다. 나의 은자암은 겨우 세 사람이 살고 있었으므로 한가롭고 적적해서 자연히 우리는 친밀하게 지내게 되었다. 떼레저와 나 사이가 그러했다. 둘은 나무 그늘에 마주 앉아 유쾌한 시간을 보냈다. 내가 이토록 평온함을 느낀 일은 없었다. 떼레저 자신도 지금까지와는 달리 황홀하게 그것을 즐기는 듯이 보였다.
그녀는 꺼리낌 없이 흉금을 열고 모친과 가족에 대해 오랫동안 내게 숨겨야만 했던 일들을 이것저것 털어놓았다. 그것에 의하면 모친도 그 가족도 뒤뺑 부인이 내게로 보내온 많은 선물을 받아오고 있었다. 이 교활한 노모는 내 노여움을 사지 않게끔 선물을 몰래 자신과 그 자식들과 나눠 갖고 테레즈에게는 하나도 주지 않았으며 게다가 그녀에게서 내게 말을 하지 말도록 다짐을 받은 것이었다. 그 가엾은 딸은 그 명령에 절대 복종하고 있었다. 그런데 더욱 나를 놀라게 한 것은 디드로와 그림이 테레즈와 모친을 내게서 떼어놓으려다가 테레즈의 반대로 성공을 못했다는 것이다. 그 뒤로도 이 두 사람과 테레즈의 어머니 사이에 자주 밀담이 있었으나 테레즈로서는 그들 사이에 어떤 일이 계획되었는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다. 비밀리에 선물을 주고받고 계속 몰래 오고 가고 한 것만은 테레즈도 알고 있으나 애써 비밀이 행하고 있어 그것이 무엇 때문이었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는 것이다. 우리들이 파리를 떠날 임시에도 훨씬 전부터 르바세르 부인은 매달 두세 차례 그림씨를 만나러 가는 것이 습관이어서 몇 시간씩 밀담을 했으므로 그때마다 그림의 하인들은 언제나 밖으로 나와 있어야 했다. 이것은 분명 예의, 계획, 즉 예빈의 부인의 힘으로 소금 소매점이나 담배 가게를 테레즈 모녀에게 내준다는 약속, 결국 돈벌이를 미끼로 테레즈까지 포섭하려는 그 계획에 틀림없다고 나는 판단했다. 내가 모친을 위해 아무것도 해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이 딸려있기 때문에 나 자신을 위해서도 아무것도 못한다는 사정을 그들은 두 여자에게 설득시키려 했던 것이었다.
그것만이라면 좋은 뜻으로 해석해서 절대로 그들에 대해 나쁜 감정은 갖지 않았을 것이다. 다만 내가 괘씸하게 생각한 것은 그 비밀이었다. 특히 노모의 비밀이었다. 그런데 그 어머니는 날이 갈수록 내게 아첨을 떨며 알랑거리는 것이었다. 그러면서도 나 없는 데서는 딸을 보고 나를 너무 지나치게 사랑을 한다느니 멋이고 내게 일러 바친다느니 어떻게 할 수 없는 바보라느니 이제 그러다가 배반당할 테니 두고 보라느니 하며 계속 책망을 했다. 이 여자는 하나에서 10가지 이득을 만들어내고 갑에게서 얻은 것을 을에게 숨기며 다른 사람에게서 얻은 것을 내게 숨기는 그런 수법에 있어서는 최고도의 솜씨를 가지고 있었다. 나는 그 탐욕은 용서할 수 있으나 그 속임수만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다. 그녀와 그녀의 딸의 행복을 유일한 행복으로 삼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 그런 내게 숨기지 않으면 안 될 무엇이 있단 말인가. 내가 그 딸을 위해 한 일은 곧 나를 위해 한 일이었다. 그러나 모친에게 해준 일은 어머니로서는 조금이라도 감사해야 할 일이었다. 적어도 그로 인해 딸에게 감사하고 나를 사랑하고 있는 딸을 위해서도 내게 호의를 가질 일이었다. 나는 이 여자를 가난의 밑바닥에서 끌어내 주었다. 그녀는 나의 부양을 받고 있으며 그녀가 이득을 얻고 있는 모든 친지들도 다 내 덕으로 생긴 것이다. 떼레즈는 오랫동안 자기가 벌어서 모친을 봉양해왔고 지금은 내 빵으로 모친을 봉양하고 있는 것이다. 모친은 아무것도 해주지 못한 그 딸에게 온갖 신세를 지고 있다. 모친이 파산을 해가면서까지 결혼 비용을 만들어준 다른 자식들은 모친의 생활을 돕기는커녕 오히려 모친과 함께 나의 생활비를 파먹고 있었다.
그런 입장으로 본다면 당연히 나를 둘도 없는 의지할 곳 가장 믿음직한 보호자로 생각해야 옳으며 내 자신에 관계되는 일을 내게 비밀이 한다든가 이 집에서 내게 대해 일을 꾸민다든가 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내게 이해관계가 있는 것을 나보다 먼저 알았을 때는 무엇이고 즉시 충실하게 알려주었어야만 했다고 생각한다. 그러고 보면 이 잘못된 알 수 없는 모친의 행동을 어떤 눈으로 보아야 좋을 것인가. 특히 그 딸에게 강요하는 감정을 어떻게 생각해야만 할 것인가. 그런 감정을 자기 딸에게도 불어넣어 주려고 했으니 얼마나 배은망덕한 일인가. 그런 일을 곰곰이 생각하면 내 마음은 그녀에게서 멀어져 그녀의 얼굴을 보기만 해도 혐오감이 일 정도였다. 그렇다고 장모로서의 존경을 잃지는 않았으며 자식으로서의 정중한 배려를 잊지도 않았다. 그러나 이런 여자와 오래 같이 살고 싶지 않아진 것은 사실이었으며 거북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이것도 역시 나의 생애 중의 짧은 시기의 하나로서 행복을 아주 가까이 보면서도 그것을 얻지 못했으며 또 그 행복을 놓치게 된 것도 나의 잘못은 아니었다. 만일 이 여자가 선량한 성격을 가졌다면 우리들 셋은 모두 생애를 마칠 때까지 행복했을 것이다. 그리하여 다만 최후까지 살아남은 사람만이 뒤에 남아 한탄하게 되었으리라. 그런데 실은 그렇게 되지 못했다. 독자들은 일이 어떻게 되었는가를 곧 알게 될 것이다. 그때 여러분은 내가 그러한 사태 진전을 변경시킬 수 있었는지 어떤지도 판단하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